오늘 나는 여러 사람들을 터뜨렸다. 참 재밌었다. 둠피스트, 성은 둠이요, 이름은 피스트. 괜찮은데?
넌 뭐지?
난 정크랫이야.
별로군.
성은 정이요, 이름은... 아니, 성은 정크요. 어? <laughs> 잠깐, 내가 둠피를 잡았다고? 야, 내가 둠피를 잡았어! 우리 좀 봐. 두 명의 슈퍼스타가 한 자리에.
어, 뭐?
좀 몰래 다니는 게 좋겠어. 파파라치가 우릴 찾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 아니, 아예 아는 척하지 않는 게 좋겠어. <laughs>
넌 왜 커다란 덩치로 맨날 있지 않는 거야?
힘보다는 정밀한 전략을 선호해서 말이지.
아, 나도 그래. 내가 아끼는 폭탄은 전부 아주 정확하다고. 리포터 재미슨 포커스입니다. 이 무서운 고철덩이한테 이번 전투에 대해 물어보도록 하죠.
넌 기자가 아니지 않나?
아주 심오한 예언이군요. 다음은 날씨입니다. 그 원대한 계획을 내가 슈퍼로 만들었나? <laughs> 발사기를 떨어뜨릴 뻔했네.
햄스터 상태 최상.
미안. 챔피언이랑 같이 싸우게 되니까 긴장해서.
적 포착 중.
챔피언을 만나다니. 이마에 사인해줄 수 있어?
햄스터 사인 안함. 햄스터 상태 최상.
챔피언! 너의 가장 영광스러운 승리는 언제였어?
햄스터, 네 질문에 지겨워함.
난 네가 세파리 루크를 쓰러뜨릴 때가 제일 멋졌어. 그래, 아주 혼쭐을 내줬잖아. <laughs> 챔피언도 별 수 없는 건가? 끝내주는 삼행시가 떠올랐어. 로드호그, 운 좀 띄워줄래? 로드호그? 우리 같이 콘서트를 열어보는 건 어때?
뭐 맡을 거야?
난 노래. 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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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라 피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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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로.
와우, 그럼 나중에 연락 줄게.
너 참 마음에 들어. 유령 같은 힘, 써도 써도 또 나오는 신기한 샷건, 베일에 쌓인 정체까지. 정말 흥미롭다니까.
입 다물어.
낫을 들고 다니는 게 더 어울리지 않을까?
샷건을 더 선호한다.
수확할 때 그런 것도 써? 뭐 죽음 그 자체라는 녀석보다 내가 뭘 더 알겠냐만. <laughs> 의사 선생, 여기 발진이 돋았는데 통 안 나. 별거 다 해봤는데도 그래. 방사능 쬐기, 흙 바르기, 방사능 쬐은 흙 바르기.
붕대로 입은 감아보셨나요?
그러면 좀 나아지나?
하, 제가 좀 나아지겠죠.
채널9 뉴스의 재미슨 포커스입니다. 총 쏘는 로봇씨, 이번 전투는 어떨 것 같나요? 그거 말로 다시 부탁드려도 될까요? 잠깐!
5, 4, 3, 2, 1.
속보입니다! 달이 바다에 떨어졌다고 합니다!
공격을
네 담당의도 고생이 많네.
엄청 유명한 사람이야. 내 방가 충동도 치료해줬다니까.
방화충동이지?
그건 아직 치료 중이야.
아까 해변에 가려고 했는데 어떤 정신 나간 녀석이 배구 네트를 모조리 훔쳐갔더라고.
아, 대체 누가 그런 짓을 저질렀을까? 아, 엄청난 계획이 있다면 또 모르겠지만. 그래서 내 제안은 생각해봤어?
제 도리깨에 폭발물을 넣을 생각은 없어요.
뭐? 아니, 뭔가 오해를 했네. 난 네 방패를 말하는 거였는데.
미쳤나봐.
너도 몸의 태반이 금속이구나. 이야, 누가 보면 쌍둥이인 줄 알겠어.
아, 어쩐지 기분이 괜찮은 날이다 했지.
다시 뭉친 오버워치 타격팀이 전투를 준비합니다.
거기 무전에서 떠들지 마, 제발.
이 지휘관은 엄격하기로 유명하죠.
곧 네 등짝을 후려치는 걸로 유명해질 거야.
주기율표에 관한 농담 하나 들려드릴까요?
글쎄, 날 히히거리게 만들 수 있겠어? 아?
하하하.
원숭이 봤다. 원숭이 죽었다. <laughs> 이래서 내가 화를 안 내. <laughs> 판단력이 흐려지거든. 이야, 자기 발톱을 뜯어먹을 것 같은 신사분이시네.
대체 그게 무슨 의미로 하는 소리지?
그냥 우리 둘이 공통점이 없을까 해서. <laughs>
방금 주방을 보고 왔다. 뭔가 찔리는 것이 있지 않나?
난 그냥 밀크쉐이크만 만들려던 거였는데.
아,
원하는 것을 안다면 탐구는 불필요하다. 하지만 원하는 것을 모른다면 탐구는 불가능하지 않겠는가?
아, 그거 제논의 역설이지.
옳고 그른 걸 구분하기가 참 어렵단 말이야. 누군가 날 이끌어줬으면 좋겠는데.
그렇군.
지혜롭고 연륜도 많고 양아들로 대해줄 사람이라면 더더욱.
아니, 절대 안 돼.
할매, 아직 여전하네. 할머니, 진짜로 나 입양할 생각은 없는 거야? 이런, 화석을 터뜨려 버렸네. 고작 다이너마이트 하나? 아유, 귀여우셔라.
밥!
아니, 귀하셔라! 귀하셔라! 귀하신 몸이라고! 점착폭탄이라고? 기발한데! 어떻게 만드는 거야?
그건 기밀이라서 말이죠.
아, 그래. 내가 직접 알아보지 뭐. 일단 접착제를 좀 구해야겠는데.
5,
<laughs> 펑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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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로켓 아가씨! 내 몸에 맞는 슈트도 나오나?
<laughs> 이 부품 하나도 너에겐 벅찰 거다.
왜? 난 날기 위해 태어났는걸. 그냥 날아서 피하면 되잖아. 가질 수 없는 날개라면 부숴버리겠어!
모기도 너보단 대가리에 든 게 있겠다.
저기 여왕 폐하, 송구하옵니다만 그건 쓰레기촌의 교육정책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생각하는데쇼.
내 도시에 교육 정책이 있었어? 네 상판을 다시 보게 되면 그 혀를 뜯어버릴 거라 했을 텐데.
여왕 폐하, 제 귓가에 들리는 당신의 낭랑한 목소리는 마치 맑은 시냇물 같나이다. <laughs>
귀까지 뜯어야겠네.
여왕 폐하, 제가 폐하를 사칭하는 녀석을 잡았습니다요. 이러면 내가 여왕인가? 위기의 순간에 건방진 녀석은 대장의 허점을 찔렀습니다. 있지? 내가 봤던 로봇 중에 저 친구가 제일 이상해. 그냥 그렇다고.
이상하고 아니고는 보는 사람의 눈에 달렸다오.
이런, 들었나봐. 이렇게 뻘쭘할 수가. 여러분의 재밌은 포커스가 이 멋들어진 로봇을 인터뷰하겠습니다. 전투 전에 지혜로운 한마디 해주시죠.
집중력을 유지한 자만이 승리할 수 있어.
따분하네.
5, 4, 3, 2, 1.
지금까지 재밌은 포커스였습니다. 어디 실시간 범죄 소식 없나?
공격을 시작합니다.
기차를 털어본 적은 있나?
시도는 해봤는데 매번 고철 덩어리만 남더라고.
먼저 기차를 멈춰야지.
멈추긴 하지. 그런데 내가 너무 무턱대고 멈추게 하나 봐.
그래서 강도질은 다 어떻게 하는 거야?
폭탄이지.
그리고?
<laughs> 더 많은 폭탄. 뭔가 더 있어야 했나? 경찰청 철창상은 아니야. 경찰청 청찰살은 왜 청창상? 아!
여기 사람들은 원래 이렇게 시끄러워요?
모르는 분입니다.
저는 모르는 분입니다.
저런 분과 같이 놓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난 처음 보는 사람이야.
돌비, 이 깜찍한 땅딸보 같으니. 재밌은 포크스와 토르비언 린드홀름, 잘생긴 두 천재의 즐거운 수다 시간.
진담이냐?
너무 빡빡하게 그러지 말고. 안녕 머저리들, 세상을 구할 시간이야.
내 대사라고. 깽판치기 딱 좋은 날씨네.
그거 내 대사잖아. 나는 정크랫, 정크랫한테 죽었대요. 이야, 높이도 올라가시네. 호주의 생태계에서 가장 위험한 생물은 쓰레기촌 통통콩입니다. 까불레색의 정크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잠깐, 스톤 앤서니가 안부 전해달래.